야마시타 다이키는 1989년 9월 7일생으로 일본 시즈오카현 하마마츠시에서 태어났습니다. 대표작으로는 겁쟁이 페달의 오노다 사카미치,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의 미도리야 이즈쿠, 귀멸의 칼날의 유지로, 앙상블 스타즈의 사쿠마 리츠, 포켓몬스터 W의 고우가 있습니다. 존경하는 성우는 야마구치 카페이인데 카페이처럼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는 성우가 되고 싶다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대표작으로는 이누야샤의 이누야샤, 원피스의 우솝, 명탐정 코난의 남도일과 게도키드 등이 있습니다. 성우들끼리 찍은 사진을 보면 가장 단신 포지션에 있으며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라디오에서 성우 카지 유우키가 키를 물어보자 당황하고 주변에서 키를 물어보면 말하는 대신에 직접 와서 확인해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얼굴이 동안으로 보이는 탓에 로그 호라이즌 오디션 당시 스태프가 10대인 줄 알고 착각했다고 합니다. 목욕 타월이었으면 못 잔다고 하는데 잘 때 바닥에 깔고 목에 두르는 등 8개를 써야 잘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아사누마 신타로가 한국 호텔에서 잘 땐 어떻게 했냐고 물었는데 집에서 2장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겁쟁이 페달 녹음 현장에서는 수많은 선배들에게 둘러싸여 괴롭힘을 당했다고 말했는데 사실은 괴롭힘을 당했다기보단 신인답지 않게 너무 잘했다며 못해도 된다는 칭찬 아닌 칭찬을 듣고 막내로서 귀여움을 받은 것입니다. 아트비전에 들어가 처음으로 맡은 일은 리틀버스터즈의 학생 B역이라고 합니다. 본인은 성우로 데뷔한 게 2013년도라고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2013년도 겁쟁이 페달의 오노다 사카미치 역을 맡게 되면서 다음해 성우 어워즈에서 신인 남우상을 받았습니다. 친한 성우로는 일주일간 친구 하세 유우키를 맡은 야마야 요시타카, 킹 오브 프리즘의 이치조신을 맡은 테라시마 준타, 같은 작품의 키사라기 루이 역을 맡은 아오이 쇼타 등이 있습니다. 이름이 비슷한 두 사람은 실제로 만나 인증샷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노래와 관련된 공부가 하고 싶어 고등학교 졸업 후 도쿄로 상경해 음악 전문학교에 들어갔지만 연기가 하고 싶다는 생각에 음악원을 졸업함과 동시에 일본 내레이션 연기연구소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타카하시 치아키가 방송에서 다이킹이라는 닉네임을 붙여준 이후로 다이킹이라는 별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특히 고기를 아주 좋아하고 이벤트나 라디오에서 좋아하는 것을 말할 때 꼭 고기가 빠지지 않고 언급되었다고 합니다. 앙상블 스타즈 성우 팬미팅으로 한국을 방문했을 때 삼겹살을 먹고 매우 맛있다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팬미팅에서도 삼겹살을 계속 언급하자 아사누마 신타로에게 삼겹살은 인사가 아니야 라는 말을 들을 정도라고 합니다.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어린 시절부터 테니스 라켓을 쥐고 학창시절에는 전국대회도 출장할 정도로 실력이 좋았다고 합니다. 어머니에게는 모든 사실을 이야기했지만 아버지한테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도망치듯 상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아버지와 사이가 소원했는데 아버지가 직접 사인을 보내라라는 말을 먼저 연락한 이후로 성우로서 인정받고 아버지와의 사이도 다시 좋아졌다고 말했습니다. 게임을 좋아해서 어릴 때부터 가족들과 게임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게임을 즐기며 핸드폰에만 게임이 약 20개 이상 깔린 적이 있었고 가장 좋아하는 게임은 RPG이고 호러 게임에는 약한 편이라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영화 알라딘의 일본어판 더빙에서 지니를 보며 성우라는 직업을 처음 알게 됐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어머니가 녹화해주신 디즈니 영상을 보고 노래를 따라 불렀고 평소에도 디즈니랜드에 다닌다고 합니다. 라디오에서는 가끔 한자를 잘못 읽거나 영어를 읽으려다가 틀릴 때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한자의 경우에는 예전에 읊었던 대사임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어려운 한자가 있으면 틀린다고 합니다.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극장판 개봉 기념 인사에서는 작가인 호리코시 코헤이의 편지를 버벅거리면서 읽어 카지 유우키가 뒤에서 도와줬다고 합니다.
만 29세가 되고 나서 인생을 함께 걸어갈 파트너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고양이를 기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종은 먼치킨이며 이름은 오코메, 한국어로 바꾸면 쌀이라는 뜻으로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고기에는 쌀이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해 그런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고양이를 막 기르기 시작했을 때 하나이 나츠키에게 많은 조언을 구했다고 합니다. 성우 팬들 사이에서는 목소리가 하나이 나츠키랑 비슷하다는 평이 많다고 합니다. 대표작으로는 4월은 너의 거짓말 아리마 코세이, 도쿄구울의 카네키켄, 하이큐의 호시우미 코라이, 귀멸의 칼날 환락의 거리편 카마로 탄지로 등이 있습니다. 여린 미성을 바탕으로 10대 후반 청소년을 연기하지만 저음부터 고음까지 목소리 스펙트럼이 넓고 다양한 편입니다. 음악 전문 학교에서 보컬을 배웠던 경력을 살려 아이돌 작품에도 다수 출연하여 캐릭터송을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2021년 2분기에 방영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영웅의 계승자의 엔딩 테일로 가수 데뷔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야마시타 다이키의 TMI들이었습니다. 그럼 안녕!